아니, 그러니까 이제 싸움이 상당히 크게 벌어집니다. 지금 이제 이 사건이 왜 그러냐면 뭐 여러 번 지적됐는데 첫째 이게 어 사실상 이재명 지우기 죽이기다란 말이 친명들이 지금 아주 대놓고 하고 있어요.
아, 크게 벌어진다. 음.
지금 이 정청래 이재명, 이재명 죽이기가 노골화됐고 이거 엄청난 쿠데타다 이런 얘기를 지금 직접 제가 친명 관계자한테 들었는데 정청래 쿠데타다.
정청래의 쿠데타다?
저 특히 저 대통령이 전형적으로 외국 순방 간사에 집을 비운 사이에 빈집털이를 시작했다.
음.
지금 이게 지금 그래서 그렇게 나오고 있고 그다음에 그 대의원이라는 게 결국 이재명 세력인 거고 권리당원이 큰 틀에서는 이제 정청래 세력인데 지금 대의원을 갖고 있던 힘을 다 없애버렸고 지금 대의원이 사실상 폐지되는 것이다. 이렇게 되면 앞으로 어떻게 되느냐. 이재명 대통령이 임명해서 친명계가 되고 있는 뭐 의원이나 지역위원회나 위원장이나 이런 사람들이 앞으로 대의원을 임명함으로써 힘을 가졌는데 그 힘이 다 빠지는 거예요.
예, 예.
동시에 앞으로 이제 어떻게 됩니까? 저 지방선거 공천 이후에 그리고 대, 저 전당대회 여기서 권리당원 이른바 청딸들이죠. 이제 청, 명딸도 아니고 청딸이에요. 그렇죠.
개딸이 청딸과 명딸로 분화됐습니까?
그렇죠. 그렇게 해서 근데 앞으로 청딸이 엄청 들어오는 것이고.
예.